그 이전에는, 근대 과학 시대 그 이전에는 창의성은 몸으로 귀속되어졌었다. 인간을 초월한 힘, 모든 창의적인 아이디어들 유래되어졌다. 신과 더불어서. 결국 어떻게 한 사람이 만들어낼 수 있단 말인가? 그 어떤 것을, 그게 존재하지 않았었던 거, 그 전에 신의 행동, 창조의 행동 그 전에. 사실 라틴어의 의미, 그 동사 inspire 이라는 영감을 불어넣다, 그것은 숨을 불어넣는다 라는 것이고, 그리고 이건 반영한다. 그 믿음을. 어떤 믿음이냐? 창의적인 영감이 비슷하다. 그 순간과 특정한 그 순간, 창조의 그 순간. 아, 순간 certain으로 잘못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창조의 순간. 어떤 순간이냐면 그때 이제 신이 처음으로 생명을 불어넣었던 인간에게. 플라톤은 주장했다. 뭐뭐라고. 시인이 완전히 붙잡혀 있다. 신의 영감에. 그리고 플로틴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썼다. 예술은 오로지 아름다울 수가 있다. 만약 그것이 내려왔다면 신으로부터. 예술가의 일은 아니었다. 흉내내는 게 아니었다. 자연을. 그게 아니라 오히려 드러내는 것이었다. 그 신성하고도 그리고 초월적인 특성을, 자연의 특성을. 예술은 오로지 희미한 흉내일 수 있었다. 완벽함의 흉내. 그 세상, 이데아의 세상. 그리스의 예술가들은 아니었다. 맹목적으로 흉내낸 게 아니었다. 그거를 그들이 봤던 것을 현실에서. 대신에 그들은 표현하려고 노력했던 것이었다. 그 순수하고도 진실된 형태들, 현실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그리고 이게 결과를 낳은 것이다. 일종의 타협. 무엇 사이에? 추상성과 정확성 사이에. 자, 글의 흐름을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글의 흐름. 이거는요, 현대 과학시대 이전의, 예? 현대 과학시대 이전의 창의성이, 예, 창의성이 어디서 유래되는가? 즉, 인간을 초월한 힘. 그 인간을 초월한 힘이 뭐냐면, 신. 여기서부터 유래됐다. 즉, 창의성의 기원이 어디인가를 설명한 글입니다. 첫 문장에서 신에게서 유래했다라고 말한 다음에 요 두 번째 문장 봐보세요. 지금 이 첫 문장 받아가지고요. 야, 이거 어떻게 한 사람이 만들어내겠냐라고, 뭔가를 만들어내겠냐. 신의 어떤 창조가 없이, 응? 신의 행동, 같은 말 또 받고 있어요. 신의 행동이 없이 어떻게 창조가 있을 수가 있겠는가. 즉, 신은 무엇이다? 창조의 원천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 뭐냐 하면은요, 어근적인 그 근거를 대는 겁니다. 지금 이 문장 보면은요. 응? 봐봐요. <clears throat> 라틴어 의미 inspire라는 단어가 숨을 불어넣는 것이다. 응? 마치 뭡니까? 마치 신이 <laughs> 계속 나와. 신이 처음으로 인간에게 생명을 불어넣은 거, 이것과도 같은 것이다. 역시 원천은 신이다. 그 다음 뭡니까? 플라톤 등장했고요. 플로틴 등장했고요. 신에게서 내려왔다. 응? 라고까지 얘기하고 있습니다. 더 볼 필요도 없죠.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정답 4번 되는 겁니다. 4번 보기를 해석해 드리자면 신, 원천으로서의 신, 창의성에 어디? 근대 시대 이전. 아예 대놓고 말하잖아요 지금. 알겠습니까? 그러면 어법적인 분석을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어법 분석 간단하게 할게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렇게 딱 되는 거죠. 요 이전 이게 탓으로 여겨졌어 이겁니다. 참고로 이제 attribute란 동사는요, attribute를 쓰고 A to B 이렇게 많이 씁니다. 그럼 뭐냐면 A를 B 탓이라고 또는 B 덕분이다라고 또는 B에 귀속된다고 한다 이 말입니다. 귀속시키다. 그러니까 A를 B에 귀속시키다입니다. 근데 A 중심으로 그러니까 수동으로 바꿔주면 이렇게 됩니다. 즉 창의성은 뭐뭐 탓으로 여겨진다, 뭐뭐 덕분이라고 여겨진다 또는 귀속된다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제가 아마 귀속된다라고 해석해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창의성이 귀속된다, 인간을 초월한 힘에, 전치사의 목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냥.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제 이거는 제가 말했죠. 대놓고 접속사 쓰기 귀찮다 이 말입니다. 그 말인즉슨 이제 모든 아이디어가 어디 어디에서 비롯된다. 이건 그냥 이거 한 덩어리로 보시면 돼요. 전치사 목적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 신과 더불어서 비롯된다. 결국에는 의문부사죠. 조동사죠. 주어죠. 본동사죠. 여기 이렇게 둘이 합쳐서 야, 어떻게 만들겠냐 이 말입니다. 야, 어떻게 뭔가를 만들겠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또 꾸며주는 거죠. 요렇게 기준 1 형, 기준이 명이죠. 얘가 이 안에서 이거고 존재하지 않았던 거. 응? 뭐 전에 요 안에서 또 이러고 있는 거예요. 어? 자, 사실 말이죠. 라틴어의 의미, 무엇의 의미? 동사 inspire, 이것의 의미는 입니다. 불어넣는 거다, 숨을. 또 이게 반영하는 거야. 이러고 있죠. 몇 번? 6번. 그렇죠? 그 믿음을, 어떤 믿음? 동격절이네. 응? 기준 1, 명. 기준이 X. 창의적인 영감은 되게 비슷해. 이거는요, 이렇게 봐도 되지만, 뭐, 이게 동사다. 이거는 보다. 이거는 또 뭐다? 전치사다. 얘는 또 전치사의 목적어다. 이렇게 봐도 되지만, 이렇게 봐도 됩니다. 이제 슬슬. 비슷해. 뭐랑 비슷해? 순간과 비슷해. 창조에서의 그 순간과 비슷해. 어떤 순간? 여기서 여기까지가 왜 2번 괄호를 쳤느냐 하면, 아, 그리고 이게 이렇게 되죠. 여기를 꾸며줍니다. 창조에서의 순간인데 어떤 순간이냐? 그때 신이 처음으로 생명을 불어넣었다. breathe 모시기 into 어디 어디. 모시기를 어디에 불어넣다 이 말이죠. 이건 이해 안 되면 저 얼굴 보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아, 도대체 왜 이렇게 처리했어요, 쌤? 이렇게. 분명 말했어요. 이걸 P, 이거 보어, 이거 전치사, 이거 목적어로 봐도 되는데 전치사 목적어. 그냥 보세요. 뭐랑 비슷하다. 이렇게 그냥 인식하셔도 된다 이겁니다. 자, 플라토는 이렇게 주장을 한 거죠. 응? 명, 아무것도 아니죠? 자, 시인은 완전히 붙들려 있어. possess 이러면 소유한다는 뜻인데 이제 붙잡힌다라고 이렇게 수동으로 쓴 겁니다. 뭐에 의해서? 이 divine 하면 반대말이 뭐, 아이고, world 하다가 worldly라든지 아니면 뭐 땅의, 그렇죠? earthly라든지 아니면은 뭐 mundane 뭐 이런 단어들이 있죠. 아주 그냥 이거는 이제 신성한, 이거는 이제 속세의 뭐 이런 말이에요. 세속적인 뭐 이런 그런 어떤 영감에 의해서 붙잡혀 있다. 그리고 이렇게 썼죠. 그리고 플로틴은 또 이렇게 쓴 겁니다. 뭐라고? 예술이요. 오로지 그럴 수가 있어. 아름다울 수가 있다 이겁니다. 만약에 뭐하면, 응? 만약에 그게 신으로부터 내려왔다는 말입니다. 요렇게 이렇게 썼다라는 겁니다. 아, 예술가의 직업은 뭐다? 아니야. 흉내내는 게. 몇 번? 1번. 보호로 썼죠. 1번. But rather. 그게 아니라 오히려 but은 접속사, rather 부사입니다. 뒤에 병렬로 이렇게 또 달아놓은 거죠. A가 아니라 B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세요. Not to부정사, but rather to부정사. Rather는 뭐 있으나 없으나 뭐 똑같습니다. 뭐 아무튼 드러내는 거야. 그 신성하고도 trans가 이쪽에서 저쪽으로란 뜻이거든요. 어근으로. 그래서 trans에다가 transcendent 이거 붙인 거거든요. 이게 뭐냐? 초월적인입니다. 초월적인 그 특성. 무엇에? 자연에. 응. 그럼 이게 지금 이 글 쓴 사람이 이게 어디에 귀속된다라고 보는 거냐 하면 이게 누구에게 귀속된다? 이게 신에게서 귀속되는 이게 신한테 귀속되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뭐냐? 보세요. 그냥 자연 흉내내는 게 아니다. 인간이 만든 게 아니야. 그게 아니라 신성하고 <laughs> 초월적인 자연의 특성, 뭐 신의 것. 이것을 흉내낸 것이다. 아, 그걸 드러내는 것이다. 예술이 오로지 뭐일 수가 있다? 아, pale 하면 창백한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pale. 창백한이라는 뜻인데 여기서 이제 약간 옅은 이겁니다. 옅은? 옅은 어떤 흉내내기이다. 흉내내기이다. 무엇에? 완벽함. 무엇의 완벽함? 세상의 완벽함. 무엇의 세상? 이데아, 이데아. 어? 이데아가 뭐냐 하면 그냥 뭐냐 하면 이제 현대용어로는 생각 내지는 관념이라고 해석되는데 어떤 사물의 원형, 원래 이렇게 있는 고귀하면서 그러니까 뭐냐면 모든 사물이 원형이 있고 거기서 이제 변질된 게 있는데 이게 이제 원래 있는 그 모습이다. 저도 잘 몰라요 사실. <laughs> 아무튼 윤리와 사회인가요? 윤사인가요? 뭐 그런 시간에 아마 배우시겠죠, 여러분들. 아무튼 이데아의 그 세상의 완벽함에 그냥 흉내내기일 뿐이다.
그리스 예술가들은요. 아니야. 뭐 한 게 아니야? 맹목적으로 흉내낸 게 아니야. 뭘 흉내낸 게 아니야? 그거. 그들이 현실에서 봤던 거. 이게 지금 이 다음에 이게 없죠. 어디 갔습니까? 일로 갔네. 어? 어. 기준 1, 2가 명명이죠. 대신 그들은 노력을 한 겁니다. 표현할 것을. try 더하기 to 부정사 1번 오면은 애쓴다는 뜻이죠. 그래서 표현하려고 애썼어요. 순수하고도 진실된 형태. 어디에 아래를 쪽에 있는 이 underlie가 타동사로도 쓸 수 있거든. 어떤 것의 근간을 이룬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현실의 근간을 이루는 그 형태 이겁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이데아. 현실의 근간을 이루는 형태. 사물의 원형 말하는 겁니다. 이데아, 이데아. 여기 있네, 있네. 여기, 여기. 예? 여기 있네, 이데아. 예? 또 이게 결과를 낳은 거지. 몇 번? 6번. 무슨 결과? 바로 일종의 타협의 결과를 낳은 겁니다. 이게 compromise 하면 타협이라는 뜻도 있고요. 약간 이제 뭔가가 훼손됐다. 내지는 원래 것보다는 조금 빠사졌는데 뭐 이런 어떤 그런 느낌? 요런 단어도 되니까. 왜냐면 compromise가 동사로 쓰면 타협하다라는 뜻도 있는데 훼손시키거나 원형에서 조금 이제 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원래 이런 걸 원했는데 뭐 이럴 수가 있잖아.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럴 수도 있잖아요. 응? 이렇게 잘 나가다가 약간 이럴 수도 있잖아. 이렇게 만든다는 뜻이야. 알겠습니까? 어. 무엇 사이에? 추상성과, 아이고, 추상성과 그리고 정확성. 그 사이에 어떤 타협일 뿐이다 라는 겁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